네, 안녕하세요. 구기 종목 스포츠 좋아하는 럽볼입니다. 오늘 다뤄볼 항목은 농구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스포츠 중 럭비, UFC, 권투, 미식축구, 농구 등 신체적 충격을 이겨야만 하는 이런 종목들은 선수들에게 단단한 피지컬을 기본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열한 전쟁에서 살아남고자 선수들은 고난이도의 근력 운동을 매일같이 하는데요. 하지만 같은 운동량이라고 해도 결과는 인종마다 다른 법. 서로가 각자 차별적인 고유 신체적 DNA를 지니고 있지만 이들 중 가장 큰 체격과 골격, 더 폭발적인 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인종은 폴리네시아인인데요. 이들은 비록 소수민족이지만 세계 스포츠의 정상급 선수들 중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이런 사기적인 피지컬, 폴리네시아인의 피를 가지고 NBA 골밑 전쟁에서 많은 선수들을 상대로 고군분투하는 스티븐 아담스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븐 아담스는 1993년 뉴질랜드에서 태어났는데요. 그의 아빠는 뉴질랜드에서 해군으로 복무했다가 귀화한 영국인이고 엄마는 뉴질랜드로부터 북쪽에 있는 통가 출신의 폴리네시아인입니다. 폴리네시아는 뉴질랜드, 미국의 하와이, 그리고 세계 불가사의 중 하나인 모아이 석상이 있는 이스타섬까지를 아우르는 범위이며 이 안에 수많은 섬들에는 마오리족, 사모아인, 통가인, 하와이 토속민 등이 오래전부터 살고 있었습니다. 문화는 조금씩 서로 다르지만 이들 모두 선천적으로 비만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인종보다 몸집이 더 크고 두꺼우며 그에 따른 힘이 거의 원탑인데요. 놀라운 건 힘뿐만 아니라 유연성과 민첩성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월한 신체를 가지고 해외로 뻗어나간 이들 중 몇몇은 세계에서 알아줄 정도로 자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로부터 이런 유전자를 물려받은 스티븐 아담스는 18남매 중 가장 어린 막내였는데 사실 이들은 모두 같은 엄마로부터 나온 자식들이 아니었습니다. 2m 10cm의 거대한 키를 가진 영국인 아빠가 결혼을 5번이나 했더니 그 결과 이런 대가족이 형성된 거죠. 비공식적으로는 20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제우스가 따로 없네요. 위의 형 누나들이 유쾌하고 호전적인 성격이라 막내인 스티븐 아담스는 과격한 장난을 많이 당했다고 하는데요. 강도가 너무 지나쳐 애가 울 정도였고 그들 중 친누나 발레리 아담스의 주먹이 가장 셌다고 합니다. 그럴만도 하네요. 이 누나는 전설적인 뉴질랜드 투포환 선수인데 폴리네시아인 피가 절반밖에 섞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금메달 2개, 세계선수권 금메달을 4개나 싹쓸이할 정도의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형제들 대부분이 스포츠를 즐겨 했고 아담스도 어릴 때 럭비를 하면서 자랐는데요. 그러다 지금의 농구로 전향하게 된 것은 13살 때 아빠의 죽음 때문이었습니다. 거대하고 듬직하다고 느꼈던 아빠가 암에 걸려 힘없이 사망한 걸 지켜본 아담스는 곧바로 우울증에 걸렸고 삶의 중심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학교를 빠지기 시작하고 농부가 되고 싶어서 해왔던 공부도 다 그만두면서 그냥 방황만 했는데요. 이를 본 친형이 아담스를 고향을 벗어난 새로운 환경인 뉴질랜드의 수도 웰링턴으로 데리고 와서 같이 살았습니다. 형의 권유로 새로운 학교를 다니면서 농구를 정식으로 시작하게 된 아담스는 점점 활기를 되찾았으며 어렸을 때 럭비로 다져진 운동신경과 큰 키 덕분에 곧잘 빠르게 배워나갔습니다. 게다가 코치는 농구 외에도 좋은 습관과 생활 방식을 가르쳐줬는데요. 매일 아침 6시 농구 훈련과 방과 후 저녁 훈련 시간을 준수하라고 했고 항상 그에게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라고 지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멘토의 방침을 잘 따르자 이 하프 폴리네시아인에게 실력과 인성이 갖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뉴질랜드의 최고 유소년 선수가 된 아담스는 고등학교를 다니는 도중에 뉴질랜드 세미프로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했으며 15경기를 뛰고 팀을 우승시킨 뒤 신인상까지 받았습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뉴질랜드에서 유명 인사가 된 아담스는 NBA 선수가 되고자 결심한 뒤 2011년 12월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곧바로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학생의 특기에 따라 미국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해주는 대학 예비 학교에서 2012년 6월까지 농구 경기를 뛰었고 독보적인 실력 덕분에 고교 랭킹 6위로 피츠버그 대학교 신입생이 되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대학 1부 리그 12-13 시즌 경기에 선발로 투입되었고 32경기에 평균 6.3 리바운드 2블락의 팀 내 최다 기록을 세웠는데요. 게다가 자신의 팀을 비롯해 15개 대학이 속해 있는 빅 이스트 컨퍼런스에서 신인왕을 차지하기까지 했습니다. 아담스는 이 상승 기세를 몰아 1학년을 마친 뒤 곧바로 2013 NBA 드래프트를 신청했고 그 결과 60명 중 12번째로 높은 순위의 오클라호마 시티 선수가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 아빠의 죽음으로 방황하다가 10대 중반에 비교적 늦은 나이에서 농구를 시작했지만 큰 키와 선천적인 좋은 physical DNA 그리고 묵묵히 코치의 지시를 따르려는 성향 덕분에 그는 단 한 번도 브레이크 없이 정상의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키 2m 13, 2m 25의 적당한 팔 길이, 그리고 두꺼운 피부와 근육으로 이루어진 120kg 몸무게, 힘으로는 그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은 스티븐 아담스에게 NBA는 쉽지 않았습니다. 상대 선수들은 힘이 센 아담스를 저지하고자 급소를 걷어차고 얼굴을 치고 밀치고 선수 생명 끝내려 하고 끌어당기고 다리 풀리기 하고 또 급소를 치고 밀치고 때리고 밀치고 또 급소 치고 슛 도중 밀치고 리바 도중 내팽개치고 싸대기까지 치고 또 급소 때리 이건 너가 한 거구나. 야야야야야야. 이렇게까지 상대 선수들이 아담스를 못 잡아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아담스는 NBA 선수들이 성가시게 생각하는 더티 플레이어에 항상 다섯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까다로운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리바운드 경합 도중 겨드랑이에 팔을 끼우는 거는 기본이고 아무 이유 없이 감기도 하며 진로를 방해할 때에는 고의적으로 파울을 얻어내려 하는데 심하면 주먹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선수들에게 NBA에서 힘이 가장 강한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아담스를 지목합니다. 그만큼 몸싸움 때 밀리지도 않고 되려 상대 선수들이 버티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아담스가 팔을 감아버리기까지 하니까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도 신기한 건 선수들 사이에서 소문난 더티 플레이어임과 동시에 신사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요. 경쟁할 때만큼은 팀의 승리를 위해 몸을 아끼지 않지만 주변 선수가 부상에 빠질 때 위험해지면 바로 감싸주는 그런 동업자 정신을 발휘하곤 합니다. 스티븐 아담스는 주로 개인의 기록을 위해서라기보단 팀을 위해 꾸준 일만 하는 스타일인데요. 부상을 무릅쓰고 공을 건져내는 hustle 플레이를 하거나 득점을 창출해내기 위해 언제든 스크린에 서주고 팀의 전략인 수비 후 빠른 속공 스타일을 따르기 위해 눈앞에 수비 리바운드 기록에 연연하지 않고 상대 진영으로 뛰어갑니다. 또한 팀의 공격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해주기 위해 더티 플레이를 해서라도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주고요. 그러한 헌신적인 성향 덕분에 그는 두 번째 14-15 시즌부터 오클라호마 시티의 대체 불가능한 주전 센터가 되었으며 현재는 수비 리바운드보다 공격 리바운드가 더 많은 특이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 중에는 그는 항상 근엄하고 진지해 보이지만 평소엔 그저 순수하고 장난기가 많은 청년인데요. 사진을 찍을 때는 항상 익살스럽거나 밝은 표정이며 팀원 혹은 어린아이들과 함께하는 걸 좋아하고 애니와 게임도 좋아하는 그저 친근한 동네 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순수하고 장난기가 많다 보니까 말실수를 한 적도 있었는데 2016년 5월 골든스테이트와의 플레이오프 때 경기 끝나고 인터뷰에서 상대 가드들을 속도가 빨라서 잡기 힘든 원숭이라고 말하는 바람에 크게 언론의 질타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They're quick little monkeys, those guys.
Hey, congratulations. Good game, man.
이에 곧바로 아담스는 비하의 의도가 전혀 없었으며 뉴질랜드의 방언을 경솔하게 사용한 것 같다고 진심 어린 사과를 했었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누나는 인터뷰에서 대놓고 만약 사과 안 했으면 내가 앞니 두 개를 부러뜨릴 정도로 때렸을 것이다 라며 간담 서늘게 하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실제로는 둘이 종종 여행을 갈 정도로 우애가 좋다고 합니다. 아담스는 여행을 좋아해서 시즌이 끝나면 관광지 탐험을 위해 많이 돌아다니곤 하는데 2018년 6월에는 한국을 방문해 용인의 민속촌과 맛집 그리고 PC방을 다녔으며 서울 삼성 썬더스 경기장에 들러서 한국 프로 선수들과 연습 경기를 뛴 적도 있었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전세계적으로 스티븐 아담스는 아쿠아맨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사실 그 영화의 주인공인 제이슨 모모아도 아담스처럼 폴리네시아인 피를 가지고 있는 혼혈이며 아빠가 하와이 토착민이고 엄마는 독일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둘 다 폴리네시아인의 문신을 하고 있는데 제이슨 모모아 거는 상어 이빨을 상징한 것이며 아담스 거는 폴리네시아인 중에서 뉴질랜드의 마오리족과 통가인의 뿌리를 나타낸 것입니다. 영화 속 아쿠아맨처럼 단단한 DNA를 가진 스티븐 아담스는 골밑에서 강력한 힘과 팔을 사용해서 비집고 들어가 공격 리바운드를 그 누구보다도 많이 따왔는데요. 하지만 아직 그 부분에서 2년 연속 2등밖에 못했기에 조금 아쉬운데요. 곧 다가올 19-20 시즌 때에는 자신이 잘하는 공격 리바운드에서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부탁드릴게요.